할렐루야. 삼월 칠일 주일 저녁 가정예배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 우리 청년들과 함께 예배를 진행할 텐데요. 어, 우리 청년 찬양단과 함께 힘차게 찬양하면서 우리 문을 열려고 합니다. 우리 가정에 계신 모든 분들 힘차게 박수하시면서 또 흥겹게 그렇게 함께 찬양하면 좋겠는데요. 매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찬양하겠습니다. 매일 주와 함께, 매일 주와 함께 어제보다 더 새롭게, 매일 주와 함께 어제보다 더 새롭게, 아침에 주 경배하며 저녁에 주 높이리. 넌 매일 사랑스런 주와 날마다 더 새롭게. 우리 한 번 더 찬양할까요? 매일 주와 함께, 매일 주와 함께 어제보다 더 새롭게, 매일 주와 함께, 매일 주와 함께 새롭게, 아침에 주 경배하며 저녁에 주 높이리.
어제보다 더
난 매일 사랑스런 주와 날마다 더 새롭게. 주를 더욱 아는 것, 주를 더욱 아는 것 놀라워라. 나를 사랑하신 주 존귀하신 주님께 경배하리. 자유케 하신 주님 해가 뜨는 데부터 해가 지는 데까지 매일 주와 함께 어제보다 더 새롭게, 매일 주와 매일 주와 함께 새롭게, 아침에 주 경배하며 저녁에 주 높이리.
어제보다 더
난 매일 사랑스런 주와 날마다 더 새롭게. 주와 함께 사는 것 놀라워라. 모든 것을 이기네. 합당하신 주님께 다 드리리. 날마다를 전부를 해가 뜨는 때부터 해가 지는 데까지 매일 주와 함께 어제보다 더 새롭게 매일 주와 매일 주와 함께 새롭게 아침에 주 경배하며 저녁에 주 높이리.
어제보다 더
난 매일 사랑스런 주와 날마다 더
새롭게
날마다 더 새롭게. 매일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께 감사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샬롬. 삼월 칠일 주일 저녁 가정예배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우리 청년부 찬양단과 함께 힘차게 또 문을 열었는데요. 네, 열심히 찬양하셨죠? 네, 우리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는 시간입니다. 오늘도 우리 청년부 임원인 우리 동준 청년과 우리 혜지 청년이 이 자리에 함께 해주셨는데요. 우리 한번 인사할까요? 네, 샬롬. 샬롬, 반갑습니다.
샬롬.
네, 이번 주 거룩한 불편 어떻게 잘들 실천했는지 한번 네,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 실천이 뭐였죠?
고기 금식.
고기 금식이었어요.
고기 금식. 어, 둘 다 자신 있게 대답하셨는데 잘하셨나요? 네. <laughs>
목사님은 이번 주 생일이셨는데 어떻게 잘 하셨는지.
네, 그렇죠. 네, 네, 그 어, 반갑습니다. 네, 이들이 네, 이번 주 고기 금식에 대해 굉장히 걱정을 하면서 특히 아, 목사님 생일 있는데 고기 금식 어떡하냐 질문을 많이 했는데요. 네, 그날 굉장히 건강하게 하지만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네, 고기 아니어도 먹을 수 있는 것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뭐 꼭 고기를 아예 먹지 말자라기보다 네, 이번 한 주간은 또 그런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이었으니까요. 어, 저는 의미가 있었던 것 같아요. 아, 너무 늘 헤비하게 약간 이렇게 포만감을 가졌다면 이번 주는 좀 더 네, 가볍게 한 주를 보내지 않았나 그런 생각도 해봅니다. 네, 그러면 이제 얼른 말씀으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우리 말씀을 한번 들어가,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 저녁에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욥기 삼십육 장 십칠 절부터 이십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이제는 악인의 받을 벌이 그들의 그대에게 가득하였고 심판과 정의가 그대를 잡았나니.
그대는 분노하지 않도록 조심하며 많은 뇌물이 그대를 그릇된 길로 가게 할까 조심하라.
그대의 부르짖음이나 그대의 능력이 어찌 능히 그대가 곤고한 가운데에서 그대를 유익하게 하겠느냐.
그대는 밤을 사모하지 말라. 인생들이 밤에 그들이 있는 곳에서 끌려가리라.
삼가 악으로 치우치지 말라. 그대가 환난보다 이것을 택하였느니라.
하나님은 그의 권능으로 높이 계시나니 누가 그같이 교훈을 베풀겠느냐.
누가 그를 위하여 그의 길을 정하였느냐? 누가 말하기를 주께서 불의를 행하셨나이다 할 수 있으리야. 함께 읽을까요?
그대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기억하고 잊지 말지니라.
높이라.
인생이 그의 일을 찬송하였느니라.
아멘. 네, 여러분 오늘 설교 제목 기억하시나요? 예, 찬송을 잊지 맙시다였죠. 어, 찬송에 대한 말씀을 함께 들었는데요. 어, 목사님께서 이런 질문으로 어, 말씀을 시작하셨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누구냐? 바로 마지막 순간 찬양할 수 있는 사람이다. 아, 삶을 마칠 때 하나님이 베풀어 주신 은혜를 헤아리며 감사의 찬양을 할 수 있는 사람이 진정한 그리스도인이라는 것이죠. 근데 삶을 마칠 때 그렇게 찬송할 수 있으려면 사실 이미 그 전부터 찬양하는 사람이었을 겁니다. 뭐 인생 내내 불평하고 원망만 하던 사람이, 의심만 하던 사람이 삶을 마치기 직전에 갑자기 하나님을 찬양할 수가 없죠. 이 죽음이라는 가장 두려운 문턱 앞에서 어쩌면 더 하나님을 원망할지도 모를 일입니다. 그래서 가만히 보면 이 어떤 상황에서건 감사의 조건을 찾는 사람이 있고요. 또 똑같은 상황에서도 원망의 조건을 찾는 사람이 있는 것을 보게 되는데요. 자, 그런데 하나님의 뜻은 어디에 있을까요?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 하나님께서 인간을 지으신 목적이 무엇인지 말씀하시죠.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를 찬송하게 하려 함이니라. 자, 하나님이 인간을 지으신 목적이 무엇이냐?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시려고 지으셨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렇게 지음받은 우리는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마땅한 일인 것이죠. 내 상황이 좋고 나쁘고, 뭐 내 조건이 좋아지고 나빠지고, 또 내 삶의 성취도가 높고 낮고를 떠나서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는 겁니다. 어, 이제 오늘 말씀에서는 이 욥의 이야기를 통해서 그리스도인의 진정한 찬송이 뭐 어떤 것이냐, 이 말씀 우리가 들었는데요. 어, 잘 아시는 것처럼 욥기는 고난의 책입니다. 그런데 분명 그는 당대의 의인이라고 시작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고난에 대처하는 욥의 모습을 통해서 그리스도인의 찬송이 어떤 것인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욥은 부자였습니다. 자녀도 많았습니다. 가정도 화목했고 또 사람들에게 평판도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어느 날 한순간에 자녀들을 다 잃었고 아내가 자신을 저주하며 떠나갔습니다. 게다가 자기를 위로하겠다고 온 친구들이 오히려 그를 정, 어떤 것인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 욥은 부자였습니다. 자녀도 많았습니다. 가정도 화목했고 또 사람들에게 평판인데요. 어, 욥이 친구들과 나눈 대화 중에서 오늘 본문은 엘리후가 욥에게 던진 조언이었죠. 엘리후가 욥에게 네 가지를 얘기했습니다. 첫 번째, 분노하지 말아라. 두 번째, 밤을 사모하지 말아라. 이 밤이라는 건 죽음을 의미하죠. 그러니까 아무리 힘들어도 생명에 대한 소망은 놓지 말아라 라는 얘기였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악으로 치우치지 말아라. 그러니까 악에 대해서 악으로 대응하지 말라는 거였고요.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가 이제 오늘의 핵심입니다. 삼십육 장 이십사 절 말씀. 우리 집에 있는 우리 가족들이 같이 한번 읽어보시면 좋겠습니다. 같이 읽을까요? 시작. 그대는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기억하고 높이라. 잊지 말지니라. 인생이 그의 일을 찬송하였느니라. 아멘. 뭐라고 했습니까? 인생이 그의 일을 찬송하였느니라. 이 말은 그 모든 인생은 하나님을 찬양한다. 그러니 당신도 하나님을 찬양해야 한다라는 말입니다. 자, 왜 이런 말도 안 되는 기가 막힌 상황 속에서도 찬양하라고 합니까? 그 앞에서 보면 하나님께서 하신 일을 기억하고 높이라 말씀했죠. 하나님께서 함께 해오셨고 지금도 함께 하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또 앞으로도 함께 하실 테니 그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며 찬양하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우리가 찬양할 수 있는 근거입니다. 어, 기쁠 때 찬양하는 것은 당연하죠. 그런데 찬양하는 가운데 기쁨이 샘솟는 것 다들 경험해 보셨죠? 감사할 때 찬양하는 것 쉽습니다. 당연한 일입니다. 그런데 찬양하는 중에 감사의 조건이 넘쳐나는 것. 오늘 목사님이 이제 이 말씀, 이 순서에 대해서 이야기하시는데 어, 저는 굉장히 마음에 많이 와 닿았습니다. 아까 시작하면서 우리 청년들과 함께 불렀던 찬양의 가사가 바로 그렇습니다. 매일 주와 함께 어제보다 더 새롭게, 나 매일 사랑스러운 주와 날마다 더 새롭게. 그러니까 날마다 새롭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그렇게 하나님을 찬양함으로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찬양하고 고백하는 대로 이끌어 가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찬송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또 잘 될 때나 좀 어려울 때나 한결같이 찬양으로 나아가는 이것이 단순히 노래뿐만 아니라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올려드릴 수 있는 어떤 이런 모든 말과 송축, 그렇죠? 이런 표현들, 그렇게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고백하는 대로 되도록 그렇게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네, 이렇게 오늘 우리 함께 말씀을 들었는데요. 이제 오늘 들은 말씀을 가지고 몇 가지 질문을 함께 가족끼리 나누면서 말씀을 정리하고 적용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 찬양 좋아하시나요? 오늘 찬양에 대한 말씀을 들었으니까 어, 제일 좋아하는 찬양이 뭔지 한번 나눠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한 일 분 정도 시간을 드리겠습니다. 가족끼리 돌아가면서 내가 제일 좋아하는 찬양이 뭔지를 한번 나눠보시고요. 또 채팅창에도 한 번씩 아, 우리 가족은 이런 찬양들을 좋아합니다, 이렇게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한 시간 드릴게요. 네, 이런 찬양들을 좋아하시는군요. 우리도 한번 좀 나눠볼까요? 자, 동준이는 어떤 찬양 제일 좋아하니?
어, 저는 홍이삭 씨가 부른 하나님의 세계라는 찬양을 제일 좋아하는데요. 이 찬양을 부를 때 어, 천국과 하나님의 나라를 더 기억하고 소망하게 되는 것 같아서 이 찬양을 좋아합니다.
네, 그렇군요. 혜진은 어떤 찬양 좋아하니?
저는 새 힘 얻으리라는 찬양을 좋아하는데요. 아무래도 삶을 살면서 힘든 일이 있을 때 힘을 낼 계기가 될 만한 일이 별로 없는데 이런 상황에서 주님을 통해 힘을 받는다는 찬양의 내용이 너무 마음에 듭니다.
음, 그렇군요.
혹시 목사님은 좋아하시는 찬양 있으신가요?
음, 저는 뭐 찬양 워낙 이것저것 많이 듣고 좋아하지만 온 땅의 주인이라는 찬양이 특히
저는 새 힘 얻으리라는 찬양을 좋아하는데요. 아무래도 삶을 살면서 힘든 일이 있을 때 힘을 낼 계기가 될 만한 일이 별로 없는데 이런 상황에서 주님을 통해 힘을 받는다는 찬양의 내용이 너무 마음에 듭니다.
정말 나는 주님의 것입니다. 다시 한번 결심하게 되는 그런 찬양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이런 질문을 한번 해볼게요. 자, 기쁠 때와 힘들 때 중에 언제가 더 찬양이 잘 될까? 어, 이런 질문인데요. 자, 혜진은 어, 어떨 때도 찬양이 잘 되니?
저는 아무래도 기쁠 때 조금 더 찬양이 잘 되는 편인데요.
음,
기쁠 때 아무래도 마음이 좀 더 열리고 감사한 마음으로 찬양을 진심 어리게 드릴 수 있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음, 그렇군요. 동준이는?
저도 기쁠 때 하나님께 감사하는 마음과 찬양하는 마음이 더 많이 들어서 찬양이 잘 나오는 것 같은데요. 어, 힘들 때는 또 어, 힘들 때 위로가 되는 찬양을 하면서 또 다시 힘을 얻게 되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군요. 한번 여러분들 가정에서 잠시 기쁠 때와 힘들 때 언제가 더 찬양을 잘 되는지 서로 이렇게 간단하게 얘기 나눠보시고 채팅에 이렇게 한 번씩 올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물론 이제 찬양이 익숙하지 않은 분들은 뭐 둘 다 어려울 수 있죠. 기쁘면 기뻐서 또 찬양 까먹을 수 있고 힘들 때는 너무 힘들어서 또 그럴 수 있는데 어, 이게 찬양을 평상시에 자주 듣고 부르더라도 아무래도 좀 삶이 힘들면 찬양이 더 어렵지 않을까. 우리 둘도 이제 얘기한 것처럼, 왜냐하면 너무 힘들면 하나님 앞에 기도도 잘 안 나오고 또 찬양이 잘 와닿지도 않고 뭐 이런 때가 우리 가운데 있곤 하죠. 근데 또 지나고 보면 그렇게 힘들 때 우리가 찬양을 통해서 힘을 얻는 경험도 하게 되는 것 같은데요. 자, 기도도 안 나오고 예배에 집중도 잘 안 되는 것 같을 때 찬양 한 곡이 정말 내 마음속에 깊이 파고들어서 얼어붙었던 마음이 스르르 녹고 또 딱딱했던 마음이 부드러워지는 경험, 우리 다 그런 경험들 있죠. 한번 여러분도 그런 경험이 있으신지 우리 가족들끼리 한번 나눌 시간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가 힘들 때 나에게 위로와 힘이 되었던 찬양, 찬양을 통해 회복을 경험했던 그런 경험을 한번 가족들끼리 나눠보실까요?
네, 어, 네, 많은 이야기를 나누셨을 것 같습니다. 우리도 한번 잠시 나눠볼까요? 네, 혜진은 어떤 찬양을 통해서 이렇게 막 마음이 위로되고 또 다시 한번 믿음이 새롭게 되는 그런 경험 혹시 언제 있었니?
저는 이제 부르신 곳에서라는 찬양을 할 때 마음의 위로를 많이 받았습니다. 아무래도 어떤 상황에서도 저는 주님을 위해서 찬양을 드리고 예배하겠다는 가사가 제 마음에 많이 와닿았고요. 그리고 저는 지금 예배 드리고 싶을 때 드릴 수 있고 찬양하고 싶을 때 드릴 수 있는 상황이잖아요. 그런 상황에서 감사함을 느끼면서 위로를 많이 받았습니다.
네, 그렇군요. 우리 동준이도 혹시 그런 경험 있는지 한번 나눠볼까요? 음.
어, 저도 이제 어, 교회에서 한동안 이제 박정훈 목사님이 자주 금요 심야 예배 때 부르셨던 찬양인데 그 빈들에서 걸을 때 어, 주가 일하신다는 그 찬양이 어, 정말 주변에 혼자밖에 없고 나 혼자밖에 없고 어, 정말 인생을 혼자 걸어가는 것 같은 그런 시간이 들 때도 하나님께서 그때 이제 일하기 시작하는 때라는 그런 찬양이 어, 힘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네, 뭐 저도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봤는데 저는 수련회 때 한번 나눴었잖아요, 그렇죠? 네, 어, 그
주가 일하신다는 그 찬양이 어, 정말 주변에 혼자밖에 없고 나 혼자밖에 없고 어, 정말 인생을 혼자 걸어가는 것 같은 그런 시간이 들 때도 하나님께서 그때 이제 일하기 시작하는 때라는 그런 찬양이 어, 힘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네. 뭐 저도 한번 이렇게 생각을 해봤, 신앙생활 잘하고 있는 척 해야 될 때도 있고, 어, 나는 정말 잘 지내고 있는 척, 어, 예수님 믿으니까 사회에서도 막 늘 친절하고 어, 이렇게 늘 웃어야 하는 뭐 그런 힘든 시기를 겪고 있을 때 이 찬양을 우연히 듣게 됐어요. 근데 어, 이 후렴이 이렇게 되죠. 그래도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을 내 아버지라고 부를 수 있어서 난 참 다행입니다. 이 가사를 듣는데 아, 진짜 위로가 확 되는 거예요. 아, 내가 막 아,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는 억지로 막 괜찮은 척, 좋은 사람인 척 하지 않아도 하나님 내 아버지셔서 나를 다 감싸주시고 안아주시는구나. 어, 이런 위로가 되면서 굉장히 큰 힘을 얻었던 그런 기억이 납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찬송은 힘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향한 고백이기 때문에 그렇죠. 오늘 목사님이 말씀 전하신 것처럼 꼭 노래만이 찬송은 아닌 것 같아요. 그렇죠? 하나님 앞에 내어놓는 모든 어떤 감사와 고백, 자랑, 송축 이런 것들이 다 우리가 올려드리는 찬송이죠. 우리의 삶에 이런 찬송이 좀 흘러넘치길 소망합니다. 기쁠 때에는 하나님께 감사의 찬송을, 또 힘들고 지칠 때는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는 찬송을 올려드리면서, 또 때로는 그런 찬양을 들으면서 혹은 마음으로 묵상하면서 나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 고백, 자랑, 송축 이런 것들이 다 우리가 올려드리는 찬송이죠. 우리의 삶에 이런 찬송이 좀 흘러넘치길 소망합니다. 기쁠 때에는 하나님께 감사의 찬송을, 또 힘들고 지칠 때는 정말 하나님을 의지하는 찬송을 오늘 또 은혜로운 시간을 가졌는데요. 우리 인사하면서 마치고, 네, 오늘도 이 부 활동이 준비되어 있죠. 네, 우리 지난번에 이어서 네, 저 이렇게 간단한 음식을 만들어보는 시간인데요. 네, 지난번에 우리 만들었던 라면 땅이 맛은 있는데 아, 혹시 건강에 안 좋은 거 아니냐 뭐 이런 게 있었는데, 이번에는 네, 우리 아주 건강한 걸 네, 도전해서 만들었다고 합니다. 집에서도 만들 수 있는, 오븐이 꼭 없어도 만들 수 있는 건강빵이라고 하는데요. 어, 여러분 한번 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네. 뭐 오늘은 밤이니까 어려우시더라도 한번 내일 한번 이렇게 시도해 보시면 좋지 않을까. 네, 그러면 네, 우리 이 부 활동까지 함께 하시고 오늘 평안한 밤 되시면 좋겠습니다. 네, 함께 기도하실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거룩한 주일 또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들은 말씀을 함께 되새기며 가족들이 함께 나누는 귀한 시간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찬송을 부르도록 우리를 지으셨고 또 그뿐만 아니라 우리의 삶 가운데 그 찬송이 주는 놀라운 힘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기쁠 때나 슬플 때나 또 무언가 잘 될 때나 어려울 때나 한결같이 하나님을 찬양하며 우리의 삶 가운데 행하시는 그 하나님의 역사를 기억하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하나님, 우리의 삶 가운데 또 우리의 가정 가운데 하나님을 향한 찬양이 끊이지 않게 하시고 그 찬양으로 말미암아 더욱 기쁨과 감사가 넘치는 우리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내일부터 또 각자의 삶의 자리에서 한 주간을 살아갈 텐데 하나님, 그 모든 삶의 발걸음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또 새 힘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밤도 평안한 밤이 되도록 인도하실 것을 믿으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그러면 우리 인사하고 마치면 좋겠습니다. 자, 평안한 밤 되세요.
평안한 밤 되세요.
평안한 밤 되세요.